군 측 경비병들은 나무의 가지치기 작업을 보호하고 있었는데 이때 북한군의 경비장교와 경비병이 나타나 도끼와 곡괭이를 마구 휘둘러.
일단 76년 8월 18일 날 발생했고요. 그냥 제3초소에 있는 미루나무 전체를 베는 것도 아니고 가지가 이렇게 시야를 방해해서 가지 쳐야 된다라고 하고 북측과 충분히 협의를 마친 상태에서 보니파스 대위랑 이제 그 한국인 노무자들이 가서 이제 도끼랑 뭐 이런 걸로 이제 나무가지를 치려고 했는데 처음에 와서는 그냥 지켜보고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박철 중위가 와서 이제 좀 시비를 걸고 그 이후에 이제 그 한 무리의 북한군이 트럭을 타고 와서 갑자기 이제 덤벼들었는데 박철 중위가 그때 손목시계를 풀러서 주머니에 넣은 걸 이제 본 사람이 있었거든요.
음. 예. 음. 음.
그게 아무래도 일종의 신호 아니었, 공격하라는 신호가 아니었을까라는 이제 추측들이 있습니다.
음.
이후에 이제 한국인 노무자한테 뺏은 도끼를 가지고 보니파스 대위와 다른 장교를 이제 무참하게 살해했고 그 이후로 이제 미루나무 절단 사건이라는 큰 이제 사건이 이제 벌어졌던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한국인 노무자와 이제 병사들이 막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북한이 내세운 명분은 허가 없이 우리 나무를 잘라서 이제 제지를 했는데 갑자기 보니파스 대위가 도끼를 던져서 이제 박철 중에 도끼를 이렇게 날라온 도끼를 잡아서 정당방위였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지만 북한의 수많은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이 상상력이 부족하다는 거거든요.
예. 음.
좀 그럴듯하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현장의 말을 너무 지어낸 거고 사실은 당시 이제 북한의 체제가 김일성에서 김정일 체제로 넘어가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어떤 후계 구도를 좀 공고히 하는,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3대째, 4대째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지만 당시에는 후계자한테 아들을 임명한다는 얘기는 좀 낯선 부분일 수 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 그다음에 또 당시 76년도는 월남전이 막 끝날 시점이라 미국이 섣불리 나서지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계산까지 좀 감행된 것이 아닐까라고 이제 추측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